자, 안녕하세요. 알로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전직하고 나서부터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서브 퀘스트인 것 같은데 굳이 깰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냥 메인 퀘만 진행해도 만렙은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입장하기. 여기서 입장하기를 눌렀었어야 됐어. 자, 우리 네, 첫 번째 우리 오래된 예배당 main story quest 한번 해봅시다. 오래된 예배당에 침입한 도굴단원 처치. 무력화 걸고 때리고 때리고 쫑. 요거는 딜이 너무 안 나와. 홀딩기인데 홀딩기라서 데미지가 약한 거야. 빵! 자, 다 잡았죠? 퀘스트 완료? 오, 이거는 그 디아블로에서 어, 포탈 시스템인가봐요? 레온하르트, 아 레온하르트가 아니고 레온하트 창고지기 델렌에게서 보급. 근데 이거 사용은 어떻게 하는 거지? 내가 지금 스킵을 해버리는 바람에 못 봤어. 이거 아닌가? 레온하트. 아니, 돈 내야 되는 거야? 돈 내야 되는 거였어? 아, 디아블로는 공짜인데. 오, 가자! 아, 아이덴티 스킬 진짜 세긴 세다. 우와, 아우, 막 애들 몸통이 한 날가리가 돼서 다 찢겨지네. 어, cutscene.
대체 뭐길래 이 난리야?
Cutscene, cutscene.
찾지 못하면 우린 두목한테 다 죽어.
아, 여기, 저 여기 있네요.
새끼 같은 놈.
아니, 이렇게 들킬 거면 왜 숨은 거야?
생각하지 마라.
요놈들 처치하고 가면 되겠죠? 홀딩! 아, 그러지마. 근데 혼자 하면 홀딩기가 뭐 의미가 있나? 없지 않아? 아, 잘못 썼어, 씨. 우후! 여기가 뭐지? 아, 여기가 그냥 소환시키는 거야? 오케이. 나는 소환사거든? 애들 소환시키면서 싸우는 그런. 어, 나 에너지 너무 많이 나는데? 와, 와, 와. 아이씨, 뭐야? 아, 여러분 못 보신 거예요, 방금? 아, 못 보신 거예요, 지금.
일단 잠옷부터 어떻게 하자. 오케이, 잡았어. 아, 얘는 왜 자꾸 맨 마지막에 나와. 사제면은 좀 같이 들어와서 나 힐 좀 해주고 하지 좀. 이거 혼자 해도 노멀 등급까지는 충분하겠죠. 하드, 하드면은 좀 네 명까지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요건 뭐 혼자 해도 되지 않을까? 요걸 맞춰. 아, 못 맞췄어. 야, 살짝 빗나갔다고 그거. 아유. 개피. 개피에요, 개피. 정말 조금만 맞추면 돼요. 마지막 요걸로! 스킬마다 무력화 게이지를 깎는 정도가 다르다고. 아, 그렇구나. 아, 말하기 마나가 없어. 엠피가 떨어지고 있어 지금. 어, 아, 아, 아. 어우, 되게, 되게 세다 이거. 에너지 빨아 일단. 어, 화상댐인가봐. 됐다, 무력화 됐다. 조금만 더. 그렇지, 잡았어요. 어, 얼마 안 남았어 데미지. 에너지. 끝. 안돼 안돼 안돼. 때리고 때리고 토끼고 때리고 토끼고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굉장히 지금 자리를 너무 못 잡고 있거든. 아, 이거 이러면 안 돼. 일단 대-, 에너지 자체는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때려주면 될 것 같아. 어, 얘 무력화 됐는데? 야, 딜은 얼마 안 나오지만 일단 끝. 자, 이제 피 한 칸밖에 안 남았거든요. 진짜 조금 남았거든. 나가 나가 나가. 호호, 피했다. 두 번, 세 번. 됐다. 끝났다. 끝났어. 끝. 아, 힘들어 씨. 아, 힘들어. 이거는 혼자 깰 수는 있는데 굳이 안, 혼자 안 해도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네, 국경지대까지 플레이를 해봤고요. 이제는 어, 아르테미스는 끝난 거죠, 이렇게. 그래서 다음은 이제 유디아 대륙에서 플레이를 해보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